안녕하세요. 하방! 오늘은 단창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어디로 왔느냐? 저희 창고요. <laughs> 단창이라고 하면 단열이 안 된다. 맞습니다. 맞는 말인데 시중에서 판매하는 단창보다는 열 효율성은 좀 더 있어요. 이거는 발코니 샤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존에 저렴했던 그런 상품하고는 능력 차이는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저희는 단창을 어디에 제일 많이 추천을 해드리냐? 주방에서 다용도실 나가잖아요. 단창을 좀 많이 추천해드려요. 요즘에는 중공에 떨어지려면 다용도실도 웬만하면 이중창으로 해야 되더라고요. 설계 낼 때. 설계를 굳이 안 내도 되는 곳에는 단창을 쓰실 수 있는 곳은 쓰셔가지고 금액대를 좀 낮추는 것도 좋습니다. 당연히 이중창보다는 덜 하겠지만 금액 효율성 대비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실제로 저희도 많이 넣어드리고 추천도 많이 해드려요. 어, 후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음. 보시면 오토 핸들로 되어 있어요. 오토 핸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, 열면 돼요. 앞으로 슈 스트라이커 핸들로 핸들을 닫으면 금방 찰칵하는 소리 들으셨죠? 이렇게 닫히게끔. 자, 이런 오토 핸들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느냐, 정말 간단해요. 그냥 자동으로, 아니, 반자동으로 닫았을 때 찰칵 잠기는 역할을 할 뿐이에요. 이거 많이 아시죠? 수동 크리센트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? 어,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토 핸들이 안 달렸어요. 저는 수동 크리센트와 자동 핸들의 차이점을 비교해 봤을 때 시장 조사하면서 사장님들 많이 뵀거든요. 그래 수동 크리센트가 단열의 효과는 좀 더 있을 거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. 그 이유는 뭐냐면 크리센트를 잠궜을 때 이 부분을 꽉 잡아줘요. 그래서 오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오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로 이 손잡이로 자동으로 잡히게끔 하지만 수동 크리센트는 이제 요거를 꽉 눌려주면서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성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단창의 스펙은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유리로 다 되어 있고요. 저희는 십육 밀리미터 이렇게는 들어가지는 않아요. 아파트는 무조건 이십이 밀리미터 이상. 단창을 소개해드린다고 하다가 크리센트로 <laughs> 넘어가다 보니까 단창과 크리센트의 역할을 조금 설명을 하게 됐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중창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엄청 더워요. 어, 너무 더워서 항상 이 마스크를 끼고 다닙니다. 너무 더우니까 너무 밖에 있지 마시고, 그렇다고 에어컨 너무 많이 틀어놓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상 하방!